케이크샵 전경입니다. 앞쪽에 테이블 두 개를 마련했고요. 메뉴판도 있고, 그 다음에 어, 케이크들이 꽉 차 있습니다. 이거는 여기 레촌 바보이 모양의 어, 케이크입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어, 비싼 케이크 말고 이제 저렴한 케이크도 만들기로 했습니다. 원래는 비싼 케이크만 만들어서 팔려고 했었는데, 음, 주머니 사정이 좋지 않은, 예, 현지 분들을 위해서 저렴한 케이크도, 예, 만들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어, 잼도 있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탈리안 와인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주방에는 지금 아마 케이크를 한 아홉 개 정도 만들고 있습니다. 예, 어, 세 개는 모양이 다 됐고, 그 다음에 예, 조그만 케이크, 가격은 좀 저렴하게 하기 위해서 사이즈를 좀 작게 한 케이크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크림 코팅 대기 중인 케이크들입니다. 네, 우리 제빵 재료 코너입니다. 응? 블루베리, 네, 요거 뭐야, 토마토, 아, 초콜릿이구나. 네. 초콜릿 종류, 색소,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빵틀, 케이크틀, 예. 그 다음에 포장 재료, 그리고 네, 제빵에 필요한 연장들, 그리고 생일 장식용 네, 초들, 그리고 꽃, 케이크 장식용 꽃. 예, 이거, 이건 뭘까요? 아, 딸기잼. <laughs> 이건 뭐지? Creamer. 아, 아, 망고 creamer, mushroom, 아, 버섯, 버섯, 그리고 코코아 파우더, fondant, 어, 이렇게 식용유도 팔, 팔고, 마가린, shortening, 베이킹 소다, 어, 그리고 페트병, 뭐 각종 포장 용기들도 이렇게 위에 진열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케이크 장식할 때 케이크 위에 이제 뿌리는, 이거 뭐지? Grahams. 예, 뭐, 뭐야 이게? 크래커, 크래커 만드는, 예, 재료네요. 아, 이거 뻥튀기 같이 보이는데? <laughs> 뻥튀기 같아요? 네. 햇빛. 네, 아마 이게 생크림일 거예요. 아, 이거는 뭐지? 프리미엄 코코아 파우더, 이거 초콜릿. 그리고 이렇게 빨대도 팔고, 설탕, 흑설탕, 이거 뭐지? 어, 코코아 파우더. 이거는 베이크, 어, 베이킹 파우더, skimmed milk, cassava, Wheat flour, 밀가루죠. 세네라? 모르겠습니다. Corn starch, 전분인가? 네. Cake flour, 이 케이크를 만들 때 쓰는 빵가루입니다. All purpose, 네, 일반적인 네, 밀가루. 하... 계란도 팔고요. 심지어는 쌀도 있습니다. 어, 그리고 마가린, 버터, 치즈, 비보? 몰라요. Whip topping, 예, 딸기, 요구르트도 있네요. 요구르트. <laughs> 어, 상당히 꽉 찼죠. 최근에 여기서 음, 하루에 매출이 삼천, 많게는 오천, 삼천에서 오천 페소 정도의 매출이 나옵니다. 어, 아우, 저는 만족, 만족할 수 없는 금액인데, 음, 이 시국에 하루에 오천 페소씩 요 제빵 재료가 팔린다는 거는, 네, 뭐, 나쁘지는 않지만, 아우, <laughs> 네, 한 만 페소는 팔려야 좀 여유로워지는데 안타깝네. <laughs> 그리고 케이크 쪽도 하루에 한 삼천, 오천. 그래서 하루 매출이 최소 오천에서 만, 만 이천까지 예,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어, 수익으로 본다면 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하루에 한 사, 오천 페소 버네요. 한 달 하면 십이만 있네요. 십이만. 근데 직원이 아시다시피 어, 네 명, 다섯 명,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이에요, 직원이. 그럼 오만 페소 날아가죠. 어, 월세, 어, 사만, 그 다음에 전기세 만, 또 오만 페소 날아가죠. 이만 페소 남네요. 근데 이걸 왜 해? 아, 조금 있으면 구월 되고 시월 되고, 음, 크리스마스가 오고 하면 하루 매출이 아마 제 생각에는 한 삼만, 사만 나올 때가 있을 거예요.
특히 크리스마스 시즌에는 음, 십만, 하루 매출이 하루 매출이 막 오만 찍고 막 십만 찍고 그럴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하루에 케이크를 막 백 개씩 팔고 이렇게 해야 되니까 그때를 기다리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지금은 어, 여기에 이렇게 케이크샵이 있다. 그리고 제빵 재료 상이 있다 라는 거를 주변에 알리고, 페이스북으로도 알리고, 어, 유튜브로도 알리고, <laughs> 네, 지나가는 사람들도 보고, 그렇게 해서 네, 한두 달 뒤에 아마 폭발적인 매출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걸 배달해주는 업체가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저희가 배달을 하니까 케이크도 배달하고 요런 제빵 재료들도 배달합니다. 네, 그래서 미래를 보고 앞으로는 delivery, 그러니까 배달 전문 사업들만 살아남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우, 순식간에 여덟 개, 조그만 케이크 여덟 개가 만들어졌습니다. 음, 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strawberry 케이크입니다. 딸기 케이크. 생크림과 아, 딸기잼입니다. 작은 사이즈의 저가형으로 만들었습니다.
I hope my husband will buy like this for me.
You make, I will pay. <laughs>
You make our dinner. Really, oy, i-costing ko ni mga one five siguro ni.
오.
You make our thing.
Birthday mo pud siya.
야, 이걸 지금
Sayang man siya kaunon, no?
직접 만든 케이크.
Mm.
Wow.
Happy birthday!
Hi.
Hi, na.
<laughs>
Whose birthday? Whose birthday?
Yes, birthday on Sunday.
The one with the cake is a happy birthday. Hey, why are you playing that?
What?
That's boys' game.
Oh, what?
It's not a boy game.
Can you order?
Mm.
It's also for girls,
Sayang
Sayang siya kaunon.
not just boys.
Sayang siya kaon.
Makaon sila yan ha.
Why are you
Bella.
Oo. Kani.
playing?
Ah, funny kay kay katong first na akong gipalit nga cake ba?
Don't please.
Nagipadaan ako sa balay. Linggo ata to.
Mm. Mm.
Kaya din ako mga anak.
Uh, how much?
one thousand two hundred.
Ah, one thousand.
It's blueberry cake in uh, blueberry inside the filling.
Wow.